안녕하십니까. 보리임금입니다. 당신은 애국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매국노라고 생각하십니까? 강 건너로 돌을 던지면 이쪽에서는 애국이 되고 저쪽에서는 매국이 된다. 중일전쟁 때 이향란이라는 중국 국적의 일본인 가수가 있었습니다. 이향란은 중국의 매국노로 유명한 일본 국적의 여자입니다. 부모가 중국에서 살아 거기서 나고 자라 중국어에 능통해서 대부분의 중국인은 중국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을 일본 군부가 이용해서 영화와 노래로 일본을 찬양하는 그런 영화와 노래를 부르다가 전범으로 잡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일본인임이 밝혀져 일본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애국자의 일생을 살아갑니다. 이처럼 애국과 매국의 차이는 강 건너편에 누구를 향해 돌을 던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쪽만의 잣대로 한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전쟁 영웅도 상대편의 입장에서 보면 전범이나 학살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매국과 애국의 차이는 종이의 앞면과 뒷면처럼 그렇게 달라집니다. 그래도 한 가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매국노는 자신의 이익이 항상 먼저라는 사실이고, 애국자는 본인보다는 더 큰 대의를 가지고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행동을 해도 공익을 무시하고 자신에게 이익이 우선되는 행동을 한다면 그는 매국노입니다. 애국자인 척하는 사람 무척이나 많지요. 중국 국적을 갖지도 않은 사람이 중국이 좋아할 만한 일을 하고, 미국 국적을 갖지도 않은 사람이 미국이 좋아할 만한 일을 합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선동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선동당하는 그런 사람들은 실상 이완용보다 더한 매국노입니다.
특히 철 모르는 아이들을 볼모로 노조를 만들어서 자신의 이익을 관철시키려는 선생들과 노동운동을 핑계로 파업을 일삼는 노동자 집단이나 정치 집단들은 모두 매국노 집단입니다. 그런 것에 선동당하는 당신들도 매국노이긴 마찬가지입니다. 반일 선동에 휩싸여서 애국자인 척하지 말고 정치인의 선동 끝나풀이 되지 말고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며 사십시오. 그것이 애국입니다. 원래 진정한 애국은 드러나지 않는 법입니다. 목소리를 높이고 있거나 개돼지처럼 선동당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매국노입니다. 정신 차리고 사십시오. 지금까지 보리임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